흔히 말하는 정말 딱 3차원 구조거든요. 정면에서의 모습도 중요하고 측면에서의 모습도 중요하고 그리고 사선에서 봤을 때 모습도 중요하고. 단순히 구독! 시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코닉 성형외과 정의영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코 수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사람들은 되게 다양한 코 모양을 가지고 있고 사람마다 또 얼굴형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코 수술에 대해서 신경 쓸 게 많아요. 게다가 코라는 거는 특징이 좀 있죠. 하나밖에 없긴 한데 <laughs> 얼굴에서 딱 튀어나와 있어서 흔히 말하는 정말 딱 3차원 구조거든요. 정면에서의 모습도 중요하고 측면에서의 모습도 중요하고 그리고 사선에서 봤을 때 모습도 중요하고, 단순히 한 면에서만 봤을 때 모양이 이쁘다 그래서 코가 이쁘다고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 이상 없는데 옆에서 봤더니만 되게 코가 매부리라든지 이럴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각각에 따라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한번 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 케이스를 보다 보면, 우선은 이 환자는요, 기본적으로 동양인의 가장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필러를 넣게 되면 콧대가 좀 낮고 그리고 요 비주가 되게 짧아요. 흔히 말하는 코 기둥이라는 건데, 그 비주가 짧으니까 코끝이 낮아 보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코가 낮아 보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비주를 살려주면서 콧대를 올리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거죠. 결국은 비주가, 그러니까 코 기둥이 사니까 그 기둥이 높은 집이 되다 보니까 코끝이 더 또렷해지고 밋밋한 느낌이 없이 더 선명한 느낌의 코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선은 이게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복코라는 건데요. 어차피 한국 사람들은 코가 낮다 보니까 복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복코인 경우도 많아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복코는 그냥 분명히 복코는 복코인데 이 비주가 많이 짧다 보니까 눌려가지고 더 코가 넓어 보이거든요. 그냥 쉽게 말해서 제 코를 한번 해볼게요. 저도 그냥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여기 꾹 누르면요, 넓어지면서 여기서 둥그레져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경우에 이제 비주를 살려주면서 비주만 살려주더라도 살 수가 있고요. 좀 더 갸름한 라인을 원한다면 이 부분에 있는, 자, 이 부분에 있는 연골 부위를 좀 묶어주면 조금 더 일자 라인을 빼면서 코끝이 오똑하게 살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죠. 결국 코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이 코끝을 어떻게 살릴까가 제일 중요한데, 코끝을 만드는 결국 이 연골 부분을 어떻게 조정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요즘 많이 고민하잖아요. <laughs> 매부리라는 게 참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요, 어렸을 때는 매부리를 몰라요. 아주 어렸을 때는. 왜냐면 코라는 게 어떻게 보면 성장이 가장 늦게까지 성장하는 뼈 중에 하나거든요. 다른 눈이나 귀, 다른 머리뼈 이런 것들은 이미 성장이 다 끝나도 가장 늦게까지 성장하는 게 이 코뼈고, 그리고 또 이제 턱뼈다 보니까 몰랐는데 나중에 매부리가 생긴 사람, 그것도 코는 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쉽게 어디에 부딪힐 수 있다 보니까 다쳐서 매부리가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매부리의 특징은 어쨌든 간에 이쪽 위에 튀어나오다 보니까 코끝이 떨어지지 않아도 코끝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고, 게다가 뭐가 문제가 있느냐, 인상이 되게 강해 보여요. 그리고 코도 길어 보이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그리고 또 이 뭐지? 매부리 같은 경우는요, 결국은 이 뼈 부분이 있고 연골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뼈 부분이랑 연골 부분이 같이 조정이 돼야 되지, 단순히 뼈가 튀어나왔으면 뼈만 조정하면 결국에 남을 것이고, 연골만 하게 되면 또 이게 남을 것인데, 전체적으로 같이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 연골의 이거의 크기에 따라서 결국은 또 이게 위쪽이 정면에서 봤을 때 넓어지는 모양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걸 좁혀주기 위해서 절골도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게다가 근데 매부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끝이 좀 낮아요. 그래서 코끝을 살려주기 위해서 비주 쪽으로 살려주고, 그리고 결국은 매부리를 깔끔하게, 결국은 뼈 매부리랑 연골 매부리를 깔끔하게 다 잘라서 라인을 잡아주게 된 거죠. 근데 결국 이렇게 했을 때 넓어 보이기 때문에 결국 약간은 바깥쪽에 절골을 해서 모아줌으로써 결국 정면에 봤을 때 넓어 보이는 느낌이 없게 만들고, 게다가 또 이걸 쳤을 때, 잘라냈을 때 안쪽에 있는 공간이 열릴 수가 있는데 그걸 다시 뼈를 닫아줌으로써 공간이 열리는 거를 막아주게 되죠. 이런 경우에도 그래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경우는 아까 전에 좀 정도가 심하지 않은데, 이런 경우는요, 연골 매부리보다는 뼈 매부리가 많이 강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리고 코끝이 낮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뼈를 완전히 다 이거를 잘라내는 경우, 잘라내지 않아도 수술이 가능해요. 특히 이분은 코끝이 낮기 때문에 코끝을 살려주면서 그냥 요 부분만 그 코끝이 산 만큼에 해당하는 정도만 해서 코끝을 여기를 갈아내거나 살짝만 다듬어주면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정도가 되고요. 그러니까 꼭 매부리라고 꼭 뼈를 다 잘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매부리 상태에 따라서 단순히 그냥 살짝 갈아서 그냥 갈아내면서도 조정할 수도 있고, 정말 너무 크고 연골이나 이런 게 다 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손을 봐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얼굴이 다 다르다 보니까 케이스가 많이 다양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볼 수 있는 게 휘어진 코. 휘어진 코가 어떻게 보면은요, 상당히 이제 까탈스럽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이미 한번 다친 거기 때문에 이걸 100% 돌리기도 쉽지도 않고, 그리고 또 이제 사람마다 기대치가 좀 다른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또렷하게 보여. 휘었기 때문에 이렇게 C자로 휘어진 거죠. 그리고 이렇게 C자로 휘어진 경우도 있고요. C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심한 경우는 완전 뒤틀려서 S자 모양 휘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 결국은 어디가 휘었나가 제일 중요한데, 어떤 휘어진 거에 따라서 뼈는 괜찮은데 연골만 휘어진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전체 뼈랑 연골이 같이 휘어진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뼈랑 연골이 같이 휘어질 거는 같이 손을 봐야 되고, 만약에 뼈는 괜찮고 연골만 있으면 연골만 손을 보는 경우로 좋아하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C타입으로 돼가지고요, 뼈랑 연골이 같이 휘어진 상태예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휘어진 게 생긴 경우는 선천적인 경우보다는 보통은 이제 다쳐서 생긴 경우가 더 많거든요. 특히 또 연골 부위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뭐냐면, 연골은요, 바로 다친 순간에 다 휘지는 않아요. 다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친 방향으로 해서 한 2, 3개월 지나서 점점점 휘기 때문에 코뼈가 부러진 걸 다시 코를 맞춰줘서 잘 맞았다고 생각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뼈는 괜찮은데 이게 여기가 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단순히 이제 그 코가 휘어진 코는 뼈만 볼 게 아니라 연골을 같이 봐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안 해도 되겠지 했던 생각했던 부분이 또 생겨가지고 수술한 경우도 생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잡으려면요, 결국 뼈를 잡아야 되고 연골을 잡아야 되는데, 뼈 같은 경우는 결국은 휘어진 방향으로 해서 절골을 바깥도 하고 안쪽도 해서 뼈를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뼈는 맞게 되죠. 근데 연골은 단순히 근데 잘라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연골이 휘어진 걸 잡기 위해서는요, 우선 휘어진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사용할 수 있는 비중격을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비중격 써서 양쪽에 일자를 걸어서 양쪽을 묶어주게 되면 가운데가 펴지게 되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수술하게 되고요. 방법은 다양한데 결국은 이제 유형에 따라서 뼈가 휘었느냐 아니면 연골이 휘었느냐 아니면 전체가 다 휘었느냐 그걸 고려해서 수술을 해야 되고, 안타까운 건 저희가 그냥 다치기 전에 100%를 돌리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최대한 95% 이상을 돌리면서 외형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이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코 재수술 같은 경우인데, 이 환자 같은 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